가끔 한의원에 이런 전화가 올 때가 있습니다. 원장님, 갑자기 허리가 끊어질 것 같이 아파요. 꼼짝도 못하겠습니다. 어떡하죠? 이럴 경우에 제가 환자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응급처치 요령이 있습니다. 죽을 것 같이 아픈 요통, 바로 좋아지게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누워 계세요. 급성의 격렬한 통증의 경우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움직이지 마시고 일단 그 자리에 가만히 누워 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섣불리 움직이다가는 아픈 허리 근육이나 관절을 더 손상시켜 나중에 치료하기도 힘들어지고 치료 기간도 훨씬 길어질 수 있습니다. 절대로 움직이지 마세요. 두 번째, 의자 위에 두 다리를 올려 놓으세요. 편안히 누운 상태에서 두 다리를 의자 위에 올려놓고 한동안 안정을 취하세요. 자, 보시는 것처럼 천천히 환자의 다리를 의자에 올려주세요. 의자가 없으면 쿠션이나 베개 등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의자를 사용하는 게 환자가 좀 더 안정감을 느끼고 편안해 하시겠죠. 적어도 10분 이상 이러한 상태를 유지하시면 허리 근육이 이완되기 시작합니다. 이 자세가 손상된 허리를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긴 호흡을 하세요. 의자 위에 다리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천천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기를 반복하세요. 우리가 호흡할 때 주로 사용하는 근육이 횡격막입니다. 횡격막을 이용한 호흡이 제대로 이루어지면 코어의 불안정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허리 통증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가만히 누워있는 것보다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누워있으면 허리 근육이 훨씬 더 빨리 이완되고 통증이 감소합니다. 횡격막 호흡이 허리 통증에 아주 좋습니다. 네 번째, 진통제가 있으면 바로 드세요. 응급 상황에서는 진통제가 도움이 됩니다. 특별히 급성요통의 경우 진통제를 바로 복용하면 부종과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진통제가 있다면 바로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냉찜질을 하세요. 통증이 발생하면 반드시 냉찜질을 먼저 하셔야 합니다. 냉찜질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류량을 감소시켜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을 감소시켜줍니다. 어떤 환자분은 온찜질을 하는 게 어떠냐고 질문하시는데 안 됩니다. 온찜질은 염증과 통증을 더 유발시키고 통증 부위에 부종을 일으켜 치료에 역효과가 납니다. 처음 72시간 동안 냉찜질을 하시고 그 이후부터 온찜질을 하세요. 순서가 바뀌면 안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 모든 급성 통증은 냉찜질이 먼저입니다. 발목이 삐었든 넘어져서 무릎이 다쳤든 처음 72시간은 냉찜질 꼭 기억하세요. 여섯 번째, 두 다리를 들어 천천히 흔들어 주세요. 어느 정도 통증이 감소했다고 생각되시면 가족이나 지인에게 부탁하셔서 천천히 의자를 치우고 두 다리를 약간 들고 천천히 흔들어 달라고 부탁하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약 10도 정도만 들고 조심스럽게 한두 번 툭툭 털어주고 천천히 흔들어 주세요. 이때 환자는 긴장을 완전히 풀고 몸을 흔드시는 분에게 맡기셔야 합니다. 10도 정도 들었을 때 아무 문제가 없다면 20도, 30도, 40도 정도로 조금씩 각도를 높이면서 대략 2, 3분 정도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을 하는 이유는 두 가지. 첫 번째, 허리 근육의 이완 정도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이 동작을 할 때 허리 통증이 여전하다면 다시 의자 위에 두 다리를 올려놓고 조금 더 안정을 취하셔야 합니다. 둘째, 이 동작은 긴장된 허리 근육을 이완시키고 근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 통증이 감소되었다면 이 동작을 통해서 허리 근육을 회복시켜 주세요. 이 동작은 제가 요통 환자들에게 매번 사용하는 방법인데 급만성 모든 요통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허리 통증은 일시적인 근육 뭉침이나 스트레스로 인해 발생하기도 하지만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등 심각한 척추질환 때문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일주일 이상 통증이 호전되지 않고 오히려 통증이 더 심해진다면 병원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셔야만 합니다.
만성적인 요통, 디스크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제가 올린 이 영상을 꼭 보세요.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링크는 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핵심 정리입니다. 첫 번째, 움직이지 않기. 두 번째, 의자 위에 다리 올려놓기. 세 번째, 천천히 호흡하기. 네 번째, 진통제 먹기. 다섯 번째, 냉찜질하기. 여섯 번째, 천천히 다리 흔들어 주기. 오늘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급성요통의 응급처치 요령을 알아봤습니다. 꼭 기억하셨다가 유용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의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